최근 영동일고에서는 어휘가 가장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영동일고에서는 항상 열 문제를 서술형으로 내고 있습니다. 다수의 문제들이 어휘를 떠올려서 그 어휘를 적어야 하는 문제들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더 어려운 어휘들이 이제 앞으로 등장하게 될 거라는 그런 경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엔에스에서 영동일고를 전담하고 있는 유희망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부터 이제 새롭게 개편되는 오 등급제에서 어떻게 우리 영동일고 학생들이 내신을 받아야 할지 굉장히 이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도 많고 그리고 학생들도 많은데, 오늘 제가 이제 케이엔에스의 꼼꼼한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영동일고에서 일 등급을 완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영동일고의 내신 범위를 먼저 소개드리고요. 영동일고 일 학년 내신의 특징, 그리고 경향이 어떤지를 설명드리고, 영동일고 시험 범위, 그리고 시그니처 서술형 문항을 우리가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 케이엔에스에서 준비한 이월달 선개강과 그리고 삼월 수업 진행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영동일고 일 학년에서 나왔던 기말고사 내신 시험 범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매 시험마다 영동일고는 교과서 한 개와 그리고 모의고사 두 개 분량을 지금 시험 범위로 내고 있는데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 십팔 번에서 사십 번까지 스물세 개 지문 두 개 분량을 지금 시험 범위로 내고 있기 때문에 교과서 지문까지 다 합치면 결국에는 오십 지문에 가까운 그 분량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험 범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영동일고 일 학년 내신과 그 특징, 그리고 앞으로의 경향이 어떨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문법 같은 경우는 밑줄이 없는 지문에서 어법상 오류를 모두 찾아서 바르게 고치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때 특징적인 것은 오답 시 감점 처리를 한다는 건데요. 그 말은 즉슨 답을 적지 않거나 또는 오답을 적었을 때 다른 걸 다 맞아도 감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치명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는 다 구문을 해석한 다음에 주어와 본동사 그리고 준동사의 쓰임이 어떤지까지도 파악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그런 수능 문법 개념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술형을 포함해서 전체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필수적으로 다 맞아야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독해를 보시면 교과서에서 출제되는 독해 문제는 사실 객관식에서는 한 문제 정도밖에 나오지 않고 주관식에서 두 문제 정도가 이제 빈칸에 어휘를 넣는 경향으로 좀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두 개 분량의 방대한 지문이 이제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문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수능 유형과 굉장히 동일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해서 문제풀이가 좀 탄탄한 친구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주로 제목이나 주제, 그리고 요약, 글의 흐름 문제를 많이 좀 내고 있는 편입니다. 다음은 어휘 경향입니다. 최근 영동일고에서는 어휘가 가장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영동일고에서는 항상 열 문제를 서술형으로 내고 있습니다. 다수의 문제들이 어휘를 떠올려서 그 어휘를 적어야 하는 문제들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서술형 어휘 문제뿐만 아니라 토플이나 텝스 같은 좀 어려운 고난도 수준의 어휘가 한두 개 정도 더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으로 봐서는 앞으로도 어휘 문제가 조금 더 보강될 확률도 높고, 그리고 실제로 더 어려운 어휘들이 이제 앞으로 등장하게 될 거라는 그런 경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영동일고에서 어떻게 문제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영동일고 시그니처 문제인 제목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부교재인 모의고사 지문도 아니었고 그리고 교과서 지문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외부 지문이 한두 문제 정도가 지금 출제되는 것으로 보았을 때 기존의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독해력을 이제 선생님들께서 확인을 하는 문제로 변별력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동일고에서 나왔던 이 지문은 최근 시사적으로 이제 티비에서 많이 나왔던 그 한 인물에 대하여 찬성과 반대의 입장을 근거로 든 글이었는데요. 이 글을 읽고 이에 대한 제목을 우리가 적을 때 이렇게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읽고서 아이들이 이 글을 이해하는 건 쉽지만 이 문제 속에서 요구하는 그런 논쟁적인 논란이 많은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는 거는 단순한 어휘력으로는 불가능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 단어를 모르는 친구들은 이 문제를 맞는 것이 불가능했겠죠. 그래서 아이들이 어휘를 좀 떠올려야 하고 그리고 시간을 많이 들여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시험에서도 오답이 많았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시그니처 문제는요, 이 서술형 어법 문제 두 문제 내지 세 문제가 꼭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법상 틀린 부분을 이 지문만을 보고서 다 골라내는 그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가 보기에는 오류를 찾는 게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긴 지문을 소화하려면 하나하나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뭐고 그리고 어디까지가 준동사 파트인지를 잘 잘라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틀린 부분을 네 개를 골라주고 그리고 그에 대한 바르게 고친 부분까지 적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문법 문제를 그저 암기한 것으로만 이해하는 친구들은 이런 문제를 풀기가 굉장히 어렵고, 평소에 어디가 동사고 어디가 준동사인지를 잘 분석을 하면서 좀 나올 수 있는 오답 포인트를 미리 좀 알아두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케이엔에스에서 영동일고 일 학년을 위해서 어떻게 내신 전략을 마련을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시간 관리가 필수라는 겁니다. 영동일고는 지금 모의고사 지문이 두 개 분량으로 나오고 있어요. 물론 교과서가 하나로 양이 적은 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 사십육 지문이나 되는 그런 지문을 소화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공부 시간을 절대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정확하게 모의고사를 분석을 하더라도 한 주가 지나서 다시 그 내용을 상기할 때 많은 아이들이 까먹고 그리고 주제가 뭐였는지 헷갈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중에 이제 학원에서 나눠주는 복습 워크시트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회독수를 늘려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동의어, 반의어, 나올 수 있는 주제와 관련된 그런 유의어까지도 다 확장해서 정리를 해서 암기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도 보듯이 지문에서 없는 단어를 아이들이 생각을 해서 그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적어야 하기 때문에 그저 단순히 어휘력이 아니라 평소에 이 지문을 읽고서 스스로 어떤 단어를 정리하면서 공부를 했는지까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은 필수 어법을 정리하기입니다. 오답 감점 처리가 있기 때문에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에게 오답 감점은 너무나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지문을 분석하고 문법적으로 구문이 어디가 중요한지를 파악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요. 케이엔에스에서는 매번 어법 테스트를 통해서 아까 전에 나왔던 그런 문제 유형을 많이 연습을 시켜서 아이들이 이제 감을 익히고 그리고 어디가 문법 포인트인지를, 수일치가 어디가 틀렸고 수동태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법 요소들을 미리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동형 모의고사죠. 아이들이 아무리 암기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실제로 연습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시험을 보러 간 그 현장에서는 굉장히 긴장하기 마련이고요. 그러다 보면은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때 아이들은 케이엔에스에서 영동일고와 똑같은 형태로 제작된 모의고사, 그리고 문제도 실제 시험과 같은 패턴으로 나오는데요. 그것을 한 달 또는 좀 더 길게는 오 주에서 육 주 정도를 계속 매주마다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아이들이 학교 시험과 유사한 문제를 대비를 함으로써 실제로 굉장히 긴장감을 낮출 수 있고, 그리고 학원에서 봤던 문제가 등장하게 되면서 많은 이점을 얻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자료 제공 및 학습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동안 케이엔에스에서 이제 내신 공부를 위해서 단어 테스트, 학원에 올 때마다 진행되는 이 리뷰 테스트, 그리고 문, 문법을 이제 스스로 요약할 수 있게 하는 복습 노트와 요약 노트, 가장 중요한 학교 시험과 모든 패턴이 같고 서술형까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동형 모의고사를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제 부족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동일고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개강일 이후에 매주 수요일, 이 시간은 학생들마다 또 조금 유동적이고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선생님께 상시 질문하면 제가 상시 답변을 또 해드릴 거고요. 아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부족하다, 그래서 더 공부를 하고 싶을 때는 일 대일 온라인 클리닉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매주 어휘와 리뷰 테스트를 진행해서 아이가 부족한 부분을 어 이제 관리해주고 또 선생님이 생각할 때 더 필요한 부분을 복습시킬 수 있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케이엔에스에서 앞으로 어떻게 내신 공부를 하게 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동일고 일 학년 이월 달에 우리 성개강을 하게 되고요. 일 주차는 이월 팔일 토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일 주차에는 작년에 기출로 나왔던 이천이십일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기출문항을 미리 분석하고요. 그리고 기출 단어를 암기하고 기출 어법 개념을 모두 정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서술형 열 문제를 우리가 고득점하기 위해서 서술형 대비 지문 변형 모의고사도 같이 풀이를 합니다. 이 주차 때는 같은 기출문제였던 또 다른 모의고사 이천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로 기출문항 분석이 들어가게 되고요. 기출단어 암기 그리고 어법 개념 정리 문제풀이, 어, 서술형 대비 변형 모의고사까지 풀이를 같이 합니다. 삼 주차에는 이제 우리 교과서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바뀌게 되죠. 그래서 새로 바뀌게 된 교과서의 일 과를 미리 같이 분석을 하고요. 교과서 일 과 어법과 어휘를 선행하고 정리함으로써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교과서에 대한 지문을 스스로 정리를 하고 들어가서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도 한 번 더 복습을 하게 되는 효과도 누리고 좀 적응이 빨리 돼서 이제 수업을 할 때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건 삼 주 동안 이렇게 성개강을 통해서 학생들이 얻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어, 영동일고는 단어가 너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기출단어 암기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미리미리 기출단어를 암기하는 것이 중요하고 까먹지 않고 장기적으로 그 단어를 기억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어만큼은 이번 성개강에서 꼭 잡아가야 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출어법 정리입니다. 어법 구문을 좀 이렇게 나누고 그리고 어떤 오류가 틀렸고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를 공부하는 것은 어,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공부는 어, 많이 하고 풀이를 많이 할수록 아이들이 감을 얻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나오는 문법 패턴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이 실력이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어법을 이렇게 나눠서 오류를 모두 찾는 연습을 안 해본 친구들은 아무래도 이번 선개강을 통해서 어법 정리를 확실하게 하고 그리고 미리 문제에 적응을 해서 자신감을 얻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서술형 문제 적응하기인데요. 저는 이제 케이엔에스에서 영동일고 수업을 할 때 서술형 열 문제를 매 수업 시간마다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영동일고에서 당연히 열 문제 시험을 대비하기 위함도 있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서술형 문제와 주관식 문제를 풀 때 사고하는 능력이 더욱더 강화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가 그저 암기를 해서 단어를 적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한 주제를 정리하고 있구나라고 본인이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개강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월 수업이 지나고 삼월 수업을 이어서 가게 되는데요. 삼월 수업 첫 본 개강은 삼월 일일 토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일 차 시에서는요, 교과서 일 과를 끝내게 될 거고요. 교과서 필수 어휘 정리를 다 하고 그리고 어법 개념 정리까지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 차 시 수업에서는 교과서 정리를 바탕으로 기출문제를 다 풀게 되고요. 부교재 수업이 들어갑니다. 이제 영동일고는 모의고사가 부교재로 나오기 때문에 모의고사 수업이 들어가겠죠. 지문이 총 사십육 개 지문으로 꽤 많은 지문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매 주마다 열 지문, 가끔씩은 열두 지문까지도 우리가 소화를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문 소화가 좀 많은 편이고요. 삼 차 시, 사 차 시, 오 차 시도 계속해서 그동안 배웠던 그 공부를 바탕으로 기출문제가 누적되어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부교재를 계속 열 지문씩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이유는 영동일고 입시 맛집인 케이엔에스에서 꼼꼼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를 하기 때문인데요. 일 학년 내신 대비를 미리 준비하고 일 등급을 맞아서 우리 모두, 어, 행복한 학교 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